염증과 혈전 제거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황, 울금, 토마토, 메밀, 파인애플, 번데기, 낫또, 꽁치, 양파, 계피, 과메기, 검정콩, 땅콩, 청경채, 마늘, 늙은 호박, 생강, 부추, 견과류, 시금치, 버섯, 귀리, 보리, 된장, 피망, 미역귀, 브로콜리, 케일, 홍삼, 양배추, 포도, 키토산, 게갑각류, 귤, 연어, 냉이, 목이버섯, 표고버섯, 블루베리, 고구마, 차가버섯차, 올리브유, 곰보배추, 당근, 늘보리, 쌈다시마, 차전자피, 볶음 참깨, 생밤, 크랜베리, 민들레, 레몬, 사과, 녹황색 채소, 적황색 채소, 무, 배추, 가지, 콜리플라워, 애호박, 연근, 허브, 민트, 깻잎, 인동초, 인삼대추, 알로에, 은행, 수박, 딸기, 체리, 산딸기, 굴, 배, 흑초, 부아메라 오일, 양상추, 오렌지, 여주가루, 양파 껍질, 김, 아보카도 오일, 호박씨, 병아리콩, 콩나물, 상추, 마, 키위, 대황, 하수오, 약효, 뽕잎, 홍화, 홍국쌀, 충분한 수면, 충분한 물 수분 섭취, 적당한 운동.